조키입니다. 오늘 이거 캠방으로 제가 이거 한번 방송 찍어볼 건데, 티타늄 닌자고요. 티타늄 닌자고요. 몇 개는 형아 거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 이거 두 개, 이거 이걸로 합치면 형아 거고요. 다 제 거입니다. 이렇게 빼면, 네, 오, 근육이 많다. 네, 일단 마스터첸부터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스터첸 지팡이는 잊어버렸고요. 제 거입니다. 오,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잠시만요. 됐다. 이거 왜 이래, 이거 앞면으로 끼워야 되네. 네, 그 뭐 이렇게 하면은 잘 보시나요? 뭐 이렇게 생겼는데, 음, 디자인은 좀 구리네. 구리네. 그 다음 파이터 옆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이런 작품인데요. 음, 작품이라 할 수 있고 레고라 할 수 있네요. 어, 다 제 거입니다. 어, 네, 그 다음 칼로프. 아, 이것도 좋은 건데 이건 형아 거입니다. 칼로프 이거. 이렇게 주먹을 모으면, 실제로 보면 이렇게인데, 주먹을 모으면 강철이 돼서 강철맨이 등장한 다음에 붕붕붕 하면서 막 다 다닙니다. 으, 칼로프는 힘이 세다. 붕붕. 네, 겉으로 보면 이런데 겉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겉으로 보면, 아씨, 뭐야, 주먹이 떨어져, 이렇게 떨어져. 아, 네, 이거 캠방으로 많이 방송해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많이 방송해드리고 많이 어 방송해보드리겠습니다. 그때 제가 여행을 가서 잘 방송을 못했는데, 그때는 제가 잘 방송을 못해서, 네네, 코코님이 네 진짜 친절하게 불어서 제가 코코님 많이 구독했습니다. 코코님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코코님 인기도 요즘 많은데, 음, 제보단, 음, 네, 제, 저 이제 따라잡을 것 같아요. 코코님 진짜 인기가 많아서. 네. 아, 그러면 이상으로, 이상이란다. 어, 제가 오늘 뭐를 방송 찍을 건데, 어, 오늘, 어, 콜라 멘토스 한번 방송 찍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상으로 안녕하십니까. 끝. 아, 네. 네. 이제부터 저 악플하는 님들 좀 이해해 주시고요. 이제부터 뭐 이상한 거 글자 안 드리고 그렇게 하겠으니 저도 죄송합니다. 아, 네. 그러면 악플님께 조금 죄송한 마음하고 그러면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바이바이.